지난 1998년 설립된 생활용품 전문기업 홈파워는 한때 TV 홈쇼핑 시장의 붐을 타고 급성장했습니다. 이 회사가 TV 홈쇼핑 채널을 통해 소개한 스팀 청소기는 3년간 무려 1,000억 원치가 판매가 됐습니다. 말 그대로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간 것입니다. 급성장의 배경은 꾸준한 제품 개발이었습니다. 빨래 건조대 청소기를 시작으로 스팀 청소기, 매직 행거 등 생활용품을 연이어 선보였습니다. 높은 내구성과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은 소비자, 특히 가전주부 사이에 입소문을 타기에 충분했는데요. 앞서 언급한 스팀 청소기뿐만 아니라 지난 2008년 미끄러짐을 효과적으로 방지한 non-slip 행거와 빨래 건조대도 출시 직후부터 소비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탄탄대로를 걷던 홈파워 앞에 갑자기 커다란 걸림돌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시장이 돌변한 것이죠. 홈파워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2009년 출시한 빨래 건조대가 히트한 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꾸준히 성장하던 매출이 내림세로 접어든 것이죠. 저희 제품의 성공을 확인한 경쟁사들은 값싼 유사 제품을 생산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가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다 보니 저희의 가장 큰 판매 통로였던 홈쇼핑 회사들도 관련 제품군의 판매 방송을 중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더구나 당시 국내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해외 유명 브랜드의 빨래 건조기가 유행처럼 번지기 시작했어요. 정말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무언가 돌파구가 필요한 시점이었지만 국내 시장에서는 딱히 해결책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쟁사들이 또 다른 제품 개발에 혈안이 돼 있을 때 홈파워는 이들과 다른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해외 시장 진출이었는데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홈파워의 타깃이 결정됐습니다. 바로 인도 시장이었습니다. 홈파워는 해외 시장 진출 계획을 확정한 2010년부터 철저한 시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특히 TV 홈쇼핑 전문 기업이었던 홈파워는 유통 채널 중 한 곳이었던 CJ 오쇼핑의 글로벌 상품 소싱 전문 자회사인 CJIMC를 파트너로 삼고 전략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해외 시장에 선보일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기보다는 현재 저희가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제품이 통할 수 있는 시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국가를 놓고 타진하던 중에 눈에 띄었던 곳이 바로 인도였습니다. 인도하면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갠지스강 주변에 마련된 엄청난 숫자의 빨래터잖아요. 이거다 싶었습니다. 특히 홈파워가 주목한 것은 인도의 기후였습니다. 인도의 여름은 곧 비였습니다. 6월부터 9월에 걸쳐 약 3개월간 인도의 하늘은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 비를 뿌려대기 때문입니다. 홈파워 관계자들은 빈부격차가 심한 인도 특성상 빨래 건조기를 구매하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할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 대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빨래 건조대의 수요는 많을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인도 시장을 타깃으로 정한 홈파워는 쉬지 않고 다음 스텝을 밟았는데요. 바로 현지 특성에 맞도록 제품을 개선, 개조한 것이었습니다. 3개월에 걸쳐 이어지는 인도 특유의 우기, 즉 몬순은 유독 습한 인도 여름 날씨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특히 습한 날씨는 각종 자재의 변형을 일으키는 주된 요인인데요. 홈파워는 현지 특유의 습한 기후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우선 현지 창고에 쌓일 제품 박스가 변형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박스 재질을 강화하고 테두리에 심을 넣어 변형을 방지했죠. 무엇보다 빨래 건조대의 주요 자재인 스테인리스가 습한 날씨 때문에 녹이 슬 수 있다는 것에 주목했어요. 그래서 스테인리스 재질을 강화하고 분체 도장을 하는 부분을 스테인리스 대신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습기로 인한 벗겨짐을 방지했습니다. 홈파워는 인도 소비자들이 갖고 있는 아주 세세한 특성, 심지어 패션까지 고려해 제품을 현지화했습니다. 홈파워가 인도에 선보인 빨래 건조대는 국내 판매 제품에 비해 지지대와 접지부가 강화됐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인도인들이 가장 즐겨 입는 옷은 실크 재질로 만든 인도 전통 의상 사리입니다. 근데 사리는 매우 크고 무겁습니다. 기본적인 사리는 250에서 400g 정도이지만 화려한 보석과 장신구가 박히면 4kg에서 5kg을 훌쩍 넘깁니다. 빨래 후 물에 젖은 사리의 무게는 이보다 더욱 무거워집니다. 웬만한 건조대로는 이 무게를 견디기 쉽지 않죠. 그래서 지지대와 접지부 강화를 시도했습니다. 세세한 노력을 인도 소비자들이 알아챘던 것일까요? 출시 일주일 만에 한 달치 판매량이 모두 동났습니다. 이처럼 홈파워가 인도 맞춤형 빨래 건조대에 쏟아부은 정성과 노력은 인도 시장에서 곧 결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인도 시장 진출 첫 해인 2010년 1100대 판매를 시작으로 이듬해인 2011년에는 4만 5천여 대, 2012년에는 5만여 대가 팔렸습니다. 특히 2013년에는 몬순기인 8월에 집중 판매하는 전략을 통해 한 달여간 무려 3만 4천여 대를 판매했습니다. 홈파워의 성공 사례는 인도 시장의 진출을 모색하는 기업들에게 상당한 시사점을 주는데요. 홈쇼핑 채널을 통해 인도 유통망을 뚫었듯이 인도 소비자와의 저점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많은 기업들이 모색해내길 바랍니다. 또 다른 영상을 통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니까요. 아래에 달아주시길 바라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